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출산의 개념과 신생아의 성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출산의 개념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니다. 자, 출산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이냐라는 거죠. 자, 출산은 성숙한 태아가 자궁 밖으로 나오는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자, 출산은 보통 임신 사십 주경에 일어나는 경우가 있죠. 그러나 이제 개인차가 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보통 삼십칠에서 사십이 주 사이에 아기가 태어날 경우 정상적인 예, 만삭 출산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태아는 출산 과정에 능동적이고 결정적인 역할을 하죠. 자, 왜 그러냐면 아기가 어, 출산할 때가 다 되어가면 이제 위로 향해져 있던 머리가 이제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는, 스스로 움직이게 되죠. 움직이게 되고 아기가 또, 어, 어머니 몸에서 밖으로 이렇게 밀고 나와야 됩니다. 어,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아기라고 볼 수 있죠. 아기가 나오지 않으면 출산이 이루어질 수가 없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어, 자연 출산, 자연 분만이 이루어질 수가 없죠. 그러면은 자연 분만 이외에 다른 방법들을 취해서, 어, 출산을 도울, 어, 출산을 그러니까 의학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태아의 뇌 시상 하부에서 호르몬이 분비가 되면서 모체는 산통을 느끼게 됩니다. 굉장히 신기하죠? 자, 태아의 뇌에서 이런 물질이 나오면서 어머니가 산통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연결돼 있다는 느낌이 들죠? 본격적으로 출산 과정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자, 출산을 위한 준비. 자, 모체에서는 분비물이 증가를 하게 되고요. 아기는 머리가 아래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움직임이 적어지죠. 왜 그러냐면 이제 공간이 꽉 찼고 아기가 많이 컸기 때문에 움직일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임이 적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출산 과정은 크게 보통 세 단계로 나누어집니다. 자, 첫 번째 개구기, 두 번째 태아 분만기, 세 번째 태반이 반출되는, 어, 그러한, 어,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단계 개구기라고 하죠. 자궁경부가 짧아지고 이제 벌어지는 단계입니다. 자, 이렇게 충분히 벌어졌다. 그러면 이제 아기가 어, 자궁경부를 통해서 어머니의 몸 속에서 이제 밖으로 나오게 되는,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그 출산의 장면이 나오는 그 기간이 바로 태아 분만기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러면 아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출산은 끝이 아닌가 라고 보이지만 마지막 삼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 네, 태반을 반출하는 태반 반출.
자, 태반이 몸 밖으로 완전히 나와야 이제 출산이 모두 끝났다라고 보이죠. 예, 그래서 태반의 분리가 이루어지는 태반 반출기까지 해서 출산의 과정은 세 단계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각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개구기 첫 번째 단계죠. 자궁경부가 짧아지고 부드러워지면서 자궁경부가 열리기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출산 과정에서 가장 오랜 시간이 걸린다. 그러니까 일명 그 진통을 하는 시기가 이 시기다라고 보이죠. 뭐 사람에 따라서 굉장히 이 시기에 어떤 그 길이라고 할까요? 많이 다릅니다. 뭐 누구는 몇 시간, 누구는 삼 박 사 일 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을 정도로 어, 사람 따라 개인차가 굉장히 큰 그런 경우입니다. 자, 자궁 수축이 십오에서 이십 분 간격으로 일어나야 하고요. 어, 초산인 경우에는 이 개구기 시간이 열두 시간 이상 지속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어서 그래서 뭐 대부분 초산이 힘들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개구기가 끝이 나면은 이제 태아 분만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궁경부가 약 십 센티미터 정도 열리면 이제 아기 머리가 이제 보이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자궁경부와 산도를 통해서 아기가 나오기 시작할 때부터 아기 머리가 나오기 시작할 때가 이제 태아 분만기 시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기 몸이 완전히 어머니 몸 밖으로 완전히 나올 때 그때가 네, 태아 분만기의 이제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기 머리가 나오기 시작할 때부터 몸 밖으로 모두가 나왔을 때 그때까지가 태아 분만기이죠. 자, 이 태아 분만기가 두 시간 이상이 지속될 경우에 그러면 아기 머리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아기가 빨리 나오지 않고, 어, 이 아기 머리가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두 시간